에? 이게 뭐야? 밀리터리 버거? 에이, 군대에 있는 게 왜 여기 있어? <laughs> 설마.
왜? 버거 문제 있어? 지금부터 버거 결합을 실시한다. 1번 빵, 후르츠잼. 2번 딸기잼, 빈틈없이 발라야지. 머리부터 발끝까지. 머리부터 발끝까지. 3번 양배추 믹스. 아주 잘 섞였어. 팀워크 좋아. 4번 마카로니 샐러드. 이건 따로 먹어도 맛있어. 4번은 개인주의야. 얘들은 어떻게 할 거야? 치즈 버려? 패티 버려? 햄 버려? 다 놓고 다시 5번 빵. 빨리 엎드려. 배 고프니까. 알겠어? 추억의 맛을 퀄리티 있게. 롯데리아 밀리터리 버거 민간인 보급 실시.
저 그거 제 건데요.
롯데리아.